토익은 해커스, 영어도 해커스, 고득점 메이커스, 만점을 받아버렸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커스 텝스 청해 진입니다. 우리 오늘 9월 적중예상 특강 같이 나가볼 거고요. 먼저 여러분들 이 리뷰를 들으시기 전에 문제부터 푸셔야 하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해커스 영어 홈페이지 가신 다음에 텝스 자료실 가셔서 문제를 다 다운을 받으시고 다 푸셨다는 가정하에 리뷰를 같이 진행을 해볼 거고요. 오늘도 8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트 1부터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들 1번 문제는 뭐 아주 까다로운 문제는 아니었기 때문에 우리 눈으로 빠르게 풀어볼 건데요. 자, 여러분들 남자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맷이라는 애가 로렌한테 화가 났다라고 하면서 그녀가 그의 바이크를 망가뜨린 이후에 화가 났다라고 들어갔네요. 자, 여러분들 평서문이 들어가는데요. 평서문은 사실 감정 평서문이 나올 수도 있고 의견 전달 평서문이 나올 수도 있고 정보 전달 평서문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평서문 같은 경우에는 제3자였던 맷이라는 친구에 대한 정보를 전달을 해주고 있었죠. 그 친구가 화가 났었다라는 그 정보를 전달을 하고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정보 전달 평서문이 들어가면은 패턴이랄 게 없습니다. 감정이나 의견 전달 평서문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패턴화가 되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칭찬을 하면은 뭐 감사하다고 하던지 아니면은 제안이 들어가면은 수락하던지 거절하던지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패턴화가 되어 있는데 정보 전달 평서문 같은 경우에는 사실 딱히 패턴이랄 게 없죠. 패턴이랄 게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황 파악하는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상황을 파악하시고 거기다가 알맞게 응해주시면 되는 건데 나머지는 사실 헷갈릴 선지는 없었고요. A가 정답이었습니다. 나는 그게 정당하다고 생각한다 라고 하면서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의견으로 응해주고 있었던 A가 정답으로 들어갔죠. 걔가 화날만 하다라고 얘기했던 A가 정답이었습니다. 자, 그 외에 헷갈릴 선지 없었기 때문에 이 정도만 보고 넘어갈 거고요. 우리 이번 문제는 같이 들으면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셨나요?
Number 2.
I'm so disappointed. I failed my Spanish exam.
자, 여러분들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여자가 뭐라고 했냐면은 나는 실망했다라고 하면서 Spanish exam을 망쳤다, fail 했다라고 했네요. 자, 또 평서문이 들어갔으니까 여러분들 평서문은 그렇죠? 의도 파악을 하셔야겠죠? 여러분들 사실 의도가 너무나 깔끔했습니다. 나는 disappointed 하다라고 하면서 지금 실망하는 감정을 전달을 하고 있었죠? 실망하는 감정을 전달하는 감정 전달 평서문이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은 이 실망하는 감정에다가 응해주는 게 정답으로 떨어지는구나 라는 거를 아시고 우리 A부터 들어보도록 할게요. A.
A. Don't worry, I'm sure you'll do fine.
여러분들 don't worry까지는 너무 좋았는데요. 걱정하지 마. 여기까지는 괜찮았는데 I'm sure you will do fine 이라고 했네요. 미래형으로 얘기를 하면서 너가 잘할 거라고 확신해 라고 했거든요. 자, 여러분들 시제가 틀렸죠. 이미 failed 했는데 너는 미래에 잘할 거라고 확신해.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선지를 들으시면서 항상 앞뒤가 논리적으로 맞는 얘기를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겠죠. 앞에까지만 동그라미였고 뒤에서 시제가 틀렸네요. B도 한번 들어볼게요.
B. Spain sounds like a good choice.
여러분들 정말로 이런 말할 타이밍은 아니었죠. 스페인이 good choice 같다라는 건데 이런 거는 언제 응답으로 들어갈 수가 있냐면은 나 여행 가기로 했는데 스페인으로 갈 거야 이런 식으로 말했을 때는 스페인이 좋은 choice 같다라고 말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시험에 fail했다라고 하면서 실망하는 감정을 나타냈기 때문에 그 감정에다가 응해주시면 되는 거겠죠. C도 들어볼게요.
C. I used to find exams extremely stressful.
여러분들 이렇게 본인 상황에 대해서 말할 타이밍도 아니었죠. 일단 used to 동사 원형은 많이 나오니까 아셔야 되는데 동사 원형 하곤 했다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나는 시험이 굉장히 stressful 하다고 생각하곤 했어 라고 했습니다. 그게 아니라 지금 상대방이 실망하고 있었으니까 일반적으로는 위로하면서 끝나는 게 전형적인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D번이 정답이었죠.
D. You'll make up the points on the next one.
정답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위로하면서 끝났죠. 다음번에서 그 포인트를 보상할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면서 이번 시험은 잊어라. 그렇게 위로하면서 끝났던 D번이 정답이었네요. 여러분들 make up은 많이 나오는 어휘니까 꼭 암기하시고 다음 시험 준비하셔야겠죠. 자, 그럼 우리 3번 문제로도 가보겠습니다. 3번 문제는 마찬가지로 어려운 문제 아니었기 때문에 이 문제도 눈으로 좀 빠르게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여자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언제 Japan에 가느냐, 일본에 가느냐라고 물었고 정보를 줬더니 딱 이렇게 물어봤어요. 너 거기서 무엇을 할 것이냐라고 물어봤거든요. 자, 여러분들 what are you going to do가 들어가면은 미래의 계획을 묻고 있는 거죠. 미래 계획에 대한 정보를 요청을 했으니까 우리는 미래 계획에 대한 정보를 주는 게 정답으로 떨어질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 정답 D번이었죠. 주로 그냥 old friends들을 볼 거다라고 하면서 뭘 할 건지 미래 계획을 정확하게 얘기해 줬던 D번이 정답이었네요. 사실 나머지는 헷갈릴 선지가 없었기 때문에 이 정도만 보고 넘어갈 거고요. 파트 2의 4번 문제 요거는 우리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파트 2의 4번.
Number 4. How is your new apartment?
자, 여러분들 물어봤어요. 너의 new apartment가 어떠냐고 이제 물어봤더니
It's nice, but it's really far from everything.
Nice한데 너무 멀다. 모든 거로부터 너무 멀다라고 불평이 들어갔네요. 그랬더니요.
Oh, that sounds inconvenient.
그거는 좀 inconvenient하게 들린다. 불편할 것 같다라고 얘기가 들어갔습니다. 자, 평서문 들어갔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말을 왜 했을까 그 의도를 조금 파악을 해보실 필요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런 말은 왜 한 것 같아요?
Inconvenient 한 것 같다. 그냥 본인의 사실 의견을 전달을 해주고 있었죠. 그게 여러분의 의도였습니다. 본인의 의견을 전달하는 게 의도였고요. 의견을 전달을 했으니까 우리는 그 의견에 동의해 주던지 뭐 비동의하던지 이제 그 정도가 정답으로 떨어질 거거든요. A부터 한번 가볼게요. 아, 그 inconvenient 할 것 같다.
A. I'm sure you'll settle in soon.
이런 말 할 타이밍은 정말로 아니었죠. 일단 settle in은 정말 많이 나오니까 꼭 암기를 하고 가시고요. 적응하다 의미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너가 곧 적응할 거라고 확신해. 사실 이런 건 여러분들 여자가 할 말도 아니었죠. 여자는 본인이 이제 이사를 갔기 때문에 이런 거는 남자가 사실 할 수 있는 말이었습니다. B번도 들어볼게요.
B. Yes, I am beginning to regret moving.
이게 여러분들 정답이었죠. Inconvenient 할 것 같다라는 거에 어, 맞아 라고 하면서 나는 지금 그 이사한 거에 대해서 후회하고 있는 중이다. 후회하기 시작했어 라고 상대방의 의견에 동의하면서 끝났던 B번이 정답이었네요. C도 들어볼게요.
C. That's kind of you to say.
그렇게 말해주는 너가 참 친절하다라고 했거든요. 너가 참 친절하다라고 했는데 여러분들 사실 이 상대방 남자는 친절한 말은 하지 않았어요. 친절한 말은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본인의 의견을 말했을 뿐이었거든요. 아, 그거 불편할 것 같은데 라고 했는데 아, 그렇게 불편하다고 말해주다니 참 친절하다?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었죠. 친절한 말을 한 타이밍은 아니었기 때문에 C는 X였고 D는
D. It's a 5-minute walk to the office.
오피스 가는데 5분 걸린다 또 아니었죠. 마찬가지로 그냥 이 상대방의 의견에 응해주시면 됐었고요. 동의했던 B번이 정답이었네요. 자, 파트 3으로도 가볼게요. 이번 파트 3에서는 correct 문제가 들어갔는데 여러분들 파트 3의 correct 문제는 어떻게 푸셔라 라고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죠. 우리 어떻게 풀었나요? 모든 디테일을 막 다 적고 필기하는 시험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여러분들이 대화의 흐름을 잘 따라가시면서 핵심 내용을 잘 정리하면서 파악하면서 듣겠다라는 느낌으로 접근하시면은 일반적인 모든 correct 문제 맞추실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나는 핵심 내용을 파악한다라는 느낌으로 요걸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파트 3의 correct 문제.
Number 5. Listen to a conversation about an electronics product. Excuse me, I have some questions about these speakers.
이 스피커에 대해서 지금 궁금한 점이 있다라고 했죠.
Ah, the T8 Mega Boom speakers.
이러면서 이제 소재를 얘기를 했고요.
What would you like to know?
뭘 알고 싶느냐?
First of all, are they Bluetooth compatible?
Compatible 하면은 여러분들 호환이 되는, 호환이 가능한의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블루투스랑 호환이 가능한지 물었습니다.
They aren't, but they are Wi-Fi compatible.
여러분들 이거 잘 들으셔야겠죠. 부정어였거든요. 다시.
They aren't.
They are이 아니라 다시 들어보면 they aren't라고 들어갔습니다.
They aren't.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긍정, 부정어 헷갈려 하시는 학생들이 되게 많은데 일반적으로 부정어로 들어가면은 발음이 조금 더 세게 들어가거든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They aren't.
아니라고 분명히 했죠.
But they are Wi-Fi compatible.
그치만 와이파이는 호환이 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Do they work with any device?
다른 이제 device랑은 work가 가능하냐고 물어봤고요. 작동 가능하냐.
They work with all PCs, but you'll need an adapter for your mobile phone.
All PC가 가능하대죠? 그치만 mobile phone에 연결하려면 어댑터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끝났고 여기서 correct 문제가 들어갔습니다. 자, 여러분들 correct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대화의 주요 흐름을 잘 파악을 하시면 되는 거고 핵심 내용을 정리하면서 듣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요 정도 들어갔던 핵심 내용을 정리하셨으면은 우리 맞출 수가 있었죠. 그 스피커에 대해서 와이파이만 가능하다고 했고 모든 PC와 작동하지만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어댑터가 필요하다라고 설명이 들어갔죠. 자, 이 중에 하나가 이제 paraphrasing 돼서 정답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요. 잘 정리를 하시면서 들었으면은 우리 이 문제 깔끔하게 풀 수 있었어요. A부터 가볼게요.
A. The T8 Mega Boom speakers don't work on Wi-Fi.
여러분들 이런 거 완전 incorrect로 들어갔죠. 분명히 와이파이랑 가능하다라고 했었는데 don't work 한다? 아니었고요. 완전 incorrect. B는요.
B. Only certain PCs will work with the speakers.
여러분들 특정 PC만 가능하다 아니었죠. 그쵸? 모든 PC와 작동 가능하다라고 했으니까 또 완전히 incorrect. X 치시고요. C는요.
C. Bluetooth can be used with all T8 speakers.
여러분들 분명히 와이파이만 가능하다고 했고 블루투스는 안 된다라고 부정으로 들어갔었죠. D는
D. An accessory is needed to connect the T8 speakers to phones.
여러분들 스피커에 이제 폰으로 연결을 하려면은 어떤 액세서리가 필요하다. 그래서 어댑터가 필요하다라는 내용이 이렇게 액세서리로 paraphrasing 된 D번이 정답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correct 문제는요. 핵심 내용을 잘 정리하시면서 들으면은 이제 그 중에 어떤 하나가 paraphrasing 돼서 정답으로 떨어지겠죠. 자, 이제 파트 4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파트 4에서는요, 우리 주제 문제가 들어갔고요. 주제 문제는 여러분들 다 듣고 한 문장으로 요약해야지가 아니죠. 내가 두 번을 다 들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요약을 해봐야지 라고 생각을 하면은 LC라서 기억에 오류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내 눈앞에 지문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억에 오류가 생길 수가 있어서 그렇게 푸시는 게 아니고요. 그냥 가장 중요한 한 문장은 골라본다 라는 느낌으로 접근을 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미팅문이었죠? 그리고 미팅 안내문은 일반적으로 대표적인 두괄식인 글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플레이 1 때 이거 안내문인 것 같은데 라는 감을 잡으시고 안내문은 두괄식인데 라는 느낌을 받았으면은 초반부에서 중요한 한 문장을 골라내시면 되는 거거든요. 분명히 주제 문장이 한 문장이 들어갈 거니까 내가 그 문장을 잡아낸다라는 느낌으로 접근하시면은 주제 문제 조금 더 깔끔하게 푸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다 듣고 요약이 아니라 한 문장을 잡아본다라는 생각으로 우리 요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가볼게요.
Good morning, everyone. I've called this meeting to announce my candidacy for mayor of Charleston.
정답이었죠, 여러분들. 사실 이 문장 잡아내면 됐었거든요. 다시 한번.
Good morning, everyone.
자, 인사하면서요.
I've called this meeting
I've called this meeting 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이 미팅을 소집했다라고 했으니까 to로 이제 이유를 당연히 말을 해주겠고 이게 정답이겠죠? 들어보시면
to announce my candidacy for mayor of Charleston.
정답이었죠, 여러분들. Mayor 하면 이제 시장이거고요. Candidacy 하면은 출마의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장으로서 출마하는 걸 내가 발표하려고 이 모임을 모았다라고 했으니까 이게 정답이었고 이제 부연 설명으로 엮어줄 거거든요. 자, 이 문장 잘 잡으시고 일단 우리 계속 들어보면서 한번 해석해 볼게요.
After working on the city council for 5 years and spending 10 years as a lawyer representing local businesses,
이런 데서 이제 일하고 난 이후에
I feel like I have the knowledge and expertise
expertise 하면은 전문 지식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식이랑 전문 지식을 갖고 있는 것 같다.
to take on the role of mayor.
Mayor로서의 role을 take on 하면 여러분들 맡다 떠맡다 의미 가지고 있거든요. 맡을 수 있을 거라고 이제 본인이 느낀다라는 거겠죠. 계속 들어보면
As mayor, I promise to defend the interests and well-being of every Charleston citizen,
이제 모든 citizen의 웰빙이나 interest를 내가 defend 하겠다, 변호하고 옹호하겠다라고 약속을 하면서
as well as to make the city as beautiful, prosperous, and safe as it can possibly be.
이렇게 city를 만들겠다.
I've recruited my campaign team, and if you'd like to volunteer, you can sign up after the meeting.
이렇게 하고 끝났습니다. 나는 이미 캠페인 팀을 recruit 하면 여러분들 모집을 하는 거거든요. 모집을 했고 너가 만약에 volunteer 하고 싶으면은 미팅 이후에 sign up 할 수 있다. 등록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서 끝났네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주제 문제가 들어갔으니까 여러분들은 중요한 한 문장을 잡아내시면 되는 거고 안내문이니까 두괄식이고 첫 문장이 정답이었죠. 여러분들 정답을 어느 정도 머릿속에 만들어 놓고 선지를 들으시는 게 훨씬 문제 풀기 수월하시거든요. 머릿속에 주제를 뭐라고 만들어 놓으셨어요? 한 문장을 잘 잡아서 시장 출마를 위해서 미팅을 소집했다. 이렇게 여러분들 만들어 놓고 A부터 가볼게요.
A. To reveal an effort to become town leader.
정답이었죠, 여러분들. Town leader가 지금 시장을 paraphrasing 해서 들어간 거였고요. 여러분들 effort는 노력의 의미도 있지만 활동의 의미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town leader가 되기 위한 활동을, 노력을 밝히려고 정답이었죠. B도 들어볼게요.
B. To endorse a bill to help small businesses.
이거는 정말로 X 치셔야 되는 게 일단 bill은 정말 많이 나오는 어휘라서 이거는 별표 100개 치고 꼭 암기하셔야 돼요. 법안의 의미를 갖고 있는데 법안을 지지한다라고 했습니다. Small business를 도울 수 있는 법안을 지지한다. 정말로 안 나온 말이었죠. 법에 대해서는 1도 언급이 안 됐기 때문에 이런 거 X 치시는 거고요. C는요.
C. To praise volunteers for a political campaign.
여러분들 volunteer를 하고 싶으면은 뭐 sign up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뒷부분에 들어가긴 했는데 그 volunteer들을 막 칭찬하고 이런 거는 전혀 없었죠. D는
D. To introduce the new mayor of Charleston.
여러분들 새로운 시장을 소개하려고? 아니죠. 본인이 이제 시장이 되고 싶다라고 이제 출마 선언을 한 거지 새로운 시장을 소개하려고는 아니었죠. 새로운 시장이 아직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답 A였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제 문제는 내가 다 듣고 요약이 아니라 중요한 문장을 골라봐야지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깔끔하게 푸실 수 있을 거예요. 파트 5로도 가볼게요. 여러분들 파트 5에서는 강의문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강의문의 특성이 어떠냐면은 모르는 아마 여러분들이 처음 들어보는 소재를 처음에 딱 제시를 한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정보들을 줄줄줄줄줄줄 나열하다가 끝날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강의문에서 첫 번째 문제, correct 문제가 들어갔습니다. Correct 문제가 들어갔으니까 여러분들은 줄줄줄줄줄줄 나열됐던 이 Halley's Comet에 대한 정보를 잘 정리를 하시면서 들었으면 맞출 수가 있었는데 여러분들 correct 문제의 성격이 너무 디테일하게는 정답이 안 떨어지죠. 그쵸? 너무 디테일한 사항은 살살 꼬아서 오답으로 들어가지 일반적으로 정답으로는 잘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내가 핵심 내용을 정리한다라는 느낌으로 들어주셨으면은 correct 문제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 문제는 infer 문제가 들어갔는데 infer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착각을 하시는데 이제 문제 유형 자체가 infer이기 때문에 정말로 추론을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infer 문제는 결코 추론하고 상상하고 유추하는 문제가 아니죠. 여러분들이 선지를 들으시면서 어휴, 이건 참 좋은 추론이다. 아, 이렇게도 추론 가능하구나 라는 생각이 드시면은 그거는 오답입니다, 여러분들. 추론 문제는 추론하는 게 아니고 그냥 correct 문제처럼 사실 접근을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문에서 정답의 근거를 무조건 찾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 점에 유의를 하시면서 infer 문제 접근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이 infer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오토에 대해서 추론할 수 있는 것은 이라고 들어갔으니까 사실 여러분들이 지오토 들어가기 이전까지는 뭐 정리할 필요도 없었죠. 지오토 이후부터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서 들었으면 풀 수 있었던 infer 문제가 나왔거든요. 자, 여러분들 이것도 우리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alley's Comet comes into close proximity to Earth every 75 years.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소재를 주면서 바로 이제 설명에 들어갔습니다. 일단 Halley's Comet이 소재였고요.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이 들어갔냐면 close proximity가 여러분들 인접의 의미 가지고 있거든요. proximity가 접근, 접근성의 의미 가지고 있어서 이제 가까이 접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인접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Earth로 매 75년마다 가까이 온다라고 했습니다. 이유가 뭐였나요?
Due to its orbital path around the sun.
Sun 주위를 도는 그 궤도 때문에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막 이런 모든 디테일까지 파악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핵심 내용을 정리하시면서 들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 sun을 이제 주변에 궤도 때문에 가까이 오는구나. 이 정도로 이제 파악을 하시고요.
Given that it is highly visible with the naked eye,
사실 여기서 여러분들 정답 포인트가 들어가긴 했습니다. Given 같은 거를 해석을 잘 못하시는 학생들이 있는데 뭐뭐를 고려해 볼 때 이렇게 여러분들 해석하시면 되거든요. 많이 나오니까 그냥 깔끔하게 암기해 두시는 편이 좋아요. 그래서 뭐라고 했나요? That 이하를 고려를 해볼 때 naked eye 하면 여러분들 맨눈이거든요. 맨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을 고려를 해볼 때
it should come as no surprise that reports of this comet date back into antiquity.
그 눈으로 볼 수 있는 거를 고려를 할 때 뭐라고 했나요? 이거는 surprise도 아니다라고 했거든요. 이 comet에 대한 리포트가 보고가 거슬러 올라간대요. Antiquity 하면은 이제 고대거든요. 고대로 거슬러 올라가는 게 surprise도 아니다라고 하면서
In fact, the earliest record of Halley's Comet is in a Chinese manuscript that was written in 240 BC.
그래서 이제 가장 이전에 그 리포트, record를 보면은요, Chinese manuscript이었다. Manuscript는 이제 원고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원고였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오래전에 쓰여졌다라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막 이런 것까지 다 디테일하게 파악하실 필요는 없고, 이제 가장 오래된 거는 Chinese manuscript이었구나. 그 정도로 이제 파악을 하시고요.
However, it was not until the 18th century that it became known that this was the same comet periodically passing by Earth.
여기까지 조금 잘라보면은요. 일단 여러분들 이 not until A는 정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해석을 하실 수가 있어야 되는데 not until A는요. A가 되어서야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18세기가 되어서야 이제 알려졌다라고 하는데 같은 comet이 주기적으로 Earth를 passing by 지나쳤다라고 하네요.
Rather than a different comet each time.
이제 올 때마다 다른 comet이 오는 게 아니라 사실은 같은 애가 그냥 주기적으로 계속 오는 거다라고 했거든요.
In 1705, the English astronomer Edmund Halley made this discovery
이 발견을 이 영국의 천문학자가 했다라고 했죠. 같은 애가 계속 주기적으로 온다라는 그 발견을 어떤 영국의 천문학자가 해냈고요.
and successfully predicted when the next appearance would occur.
다음은 언제일지 성공적으로 예측도 해냈다라고 했거든요. 일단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들어보고요. 우리 바로 correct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orrect 문제부터 들어보면
Question number 7. Which is correct about Halley's Comet according to the lecture?
자, 여러분들 아까 제가 사실 정답 포인트가 어디서 들어갔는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라고 했어요? 맨눈으로 볼 수 있는 거를 고려해 볼 때. 이게 이제 어떻게 paraphrasing 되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A. It can be seen without the use of a telescope.
정답이었죠. 망원경 없이 볼 수 있다. 맨눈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를 망원경 없이 볼 수 있다. 정답이었고요. B는요.
B. It was first observed by an English astronomer.
영국의 천문학자에 의해서 처음으로 관찰되었다는 아니죠. 사실 여러분들 처음 레코드는 어디 있었어요? 그쵸. Chinese manuscript에 있었고 이 영국의 천문학자는 같은 comet이 주기적으로 온다라는 그 발견을 한 사람이었지 이 comet 자체를 처음으로 observe한 사람은 아니었죠. C는
C. It has an irregular orbit around the sun.
사실 여러분들 irregular인지 regular인지 그런 거는 말하지도 않았고 D는
D. It takes several years to pass by Earth.
이거에 조금 헷갈려 하시는데요. Earth를 지나는데, 지나치는데 몇 년이 걸린다라는 게 아니었고요. Earth 자체를 옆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게 몇 년이 걸린다. 사실 지나가는데 기간이 얼마나 걸린다라는 얘기는 안 들어갔고 어느 정도로 들어갔었냐면은 Earth로 인접하는데 이만큼이 걸린다. 그러니까 Earth로 가까이 가는데 75년이 걸린다라고 했지 Earth 자체를 지나가는데 뭐 얼마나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는 아예 언급이 안 됐죠. 그래서 정답 A였네요. 자, 일단 이렇게 correct 문제 풀었으니까 우리 계속 뒷부분도 들어봐야겠죠. 계속 한번 가볼게요.
It was in the 20th century, though, that our knowledge of this comet expanded most dramatically.
그래서 우리가 그 come에 대한 지식이 더 늘어난 거는 이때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When Halley's Comet passed by Earth in 1986, several nations sent out probes to study it.
여러분들 probe 하면은 이제 탐사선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때 많은 나라들이 그 탐사선을 보냈다라고 했습니다. 연구를 하려고.
The spacecraft Giotto,
자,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지오토가 들어갔고요. 우리 추론 문제가 지오토에 관해서 추론할 수 있는 건 무엇인가가 추론 문제였죠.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지금 잘 집중 청취하시면 되는 거예요. 뭐라고 했냐면
which was launched by the European Space Agency,
유럽에 의해서 보내진 거죠.
got within 600 kilometers of the comet
되게 가까이 갈 수가 있었고
and was able to take color photographs of it.
Color photograph을 찍을 수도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These provided scientists with the information
어떤 정보를 제공했다라고 했는데요.
they needed to determine the structure and composition of the comet.
그래서 comet의 이제 구조랑 그 다음에 composition, 성분을 결정 지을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해 줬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지오토 이하에 나왔던 내용을 잘 정리하면서 들었으면은 우리 infer 문제도 풀 수가 있었거든요. Infer 문제로 바로 가볼게요. 일단 A부터.
A. It took samples from the comet's surface.
여러분들 comet 표면에서 막 샘플을 가져왔다 이런 말은 없었어요. 그냥 color photograph를 했다, 사진을 찍었다 정도가 들어갔을 뿐이었지 막 샘플을 가지고 왔다 이런 말은 아예 안 들어갔죠. B는요?
B. It did not depart until after 1986.
여러분들 이거에 조금 헷갈려 하시는데 1986년 이후에 이제 출발을 했다라는 겁니다. 1980년 이후가 되어서야지 이제 출발을 했다라는 건데 아니었죠. 여러분들 1986년에 보냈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는 아니었습니다. After이 아니었고 C는
C. It collected data that had been unavailable.
여러분들 이게 지금 정답으로 들어갔죠. 뭐라고 들어갔었냐면은 컬러 사진 찍어서 comet의 구조와 구성 성분을 결정 지을 수 있는 정보를 제공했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진으로 인해서 이때서야 이제 comet의 구조와 구성 성분을 알아낼 수가 있었으니까 당연히 그 전에는 사용하지 못했던, 알 수가 없었던 데이터들을 가지고 온 거겠죠. D는요?
D. It did not photograph the comet clearly.
여러분들 clear하게 찍었죠. 그쵸? Photo를 찍었다라고 했기 때문에 clearly하게 안 찍었다라고 할 수도 없었네요. 완전 incorrect 했죠? 정답 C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infer 문제는 정말로 추론하는 문제가 아니라 그냥 correct 문제처럼 접근하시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문제 푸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correct 문제도 너무 디테일한 사항에서는 정답을 안 가져온다라고 말씀드렸죠. Infer 문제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나머지 선지는 사실 헷갈릴 게 없었는데 B번에서 조금 헷갈렸을 거고 B번은 들으신 다음에 아, 너무 디테일하게 들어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일단 그냥 세모를 치고 넘기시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C번 듣고 동그라미 치면서 그래, 이런 게 정답이 될 수가 없어 라고 X를 치고 오답 처리하셨으면은 소거법으로 아주 잘 푸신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우리 이렇게 해서 8문제 같이 풀어봤습니다. 오늘 강의 잘 들으셨죠? 들으시고 핵심 내용 뽑아 가셔서 다음 시험에서 꼭 좋은 성적 내기를 바라고 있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점수 잡는 Hackers.